정치를 새롭게, 복지를 강하게 사회민주당 대변인 임명희입니다. 대통령실 낙하산 인사, 대한민국 전체의 해악입니다. 대통령실 김대남 전 비서관이 서울보증보험 상근감사로 임명된 사실이 알려지고 낙하산 인사 논란이 되자 사퇴했습니다. 문제는 김대남 씨처럼 대통령실 경력으로 공기업과 금융권, 대기업으로 취업한 공직자가 44명이나 된다는 사실입니다. 소위 꿀보직이라 불리는 꿈의 직장입니다. 최근 2년간 대통령실 출신 공직자 중 금융권 8명, 공기업 11명, 대기업에는 17명이 취업했습니다. 특히 대기업에는 최근 지배구조 리스크를 겪고 있는 카카오, 배달의 민족 운영업체인 우아한 형제, 노동 문제가 끊이질 않는 쿠팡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실제 이 업체들에 대한 국감 증인 신청조차 채택되지 않는 사례도 있습니다. 대통령실 인사가 기업의 민원 해결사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이 취업 알선 업체입니까? 경력도 전문성도 없는 인사가 대통령실 출신이라는 이유로 몇 천만 원에서 수억 원대 연봉을 받고 유명무실한 감사 고문 자리로 이직합니다. 김대남 씨의 사례만 봐도 취업 서류조차 제대로 제출했는지 확인이 안 됩니다. 스스로 자신의 삶을 책임지고자 취업하려는 천만 청년들은 꿈도 꿀 수 없는 채용 과정입니다. 심지어 부정채용으로 법적 책임까지 지어야 할 사안입니다. 이를 주도하고 조장하는 대통령실은 김대남 씨 사태로 넘어갈 것이 아니라 44명의 인사에 대해 사죄하고 사퇴하십시오. 다시 하겠습니다. 예. 44명의 인사에 대해 사죄하고 사퇴시키십시오. 이번 일을 계기로 전수조사를 통해 국민의 혈세를 낭비하고 기업의 투명한 경영을 방조하고 관행으로 둔갑한 부정채용을 바로잡으십시오. 감사합니다.